그림아, 쉿. 와, 저희 집은 이 시간에 진짜 예뻐요. 제가 지금 <laughs> 북토크 나가려다가 오늘 창비에서 출판사랑 같이 북토크 하거든요. 근데 북토크 나가려다가 <laughs> 너무 예뻐서 또 찍어 놓습니다. 이게 언제 유튜브에 쓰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매일매일 노을이 계속 색이 달라요. 그래서 노을을 보는 기분? 그리고 이게 하나의 전 액자 같아서 미디어 아트처럼 계속 제가 일할 때 이 앞에 view가 바뀌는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아주 큰 창문이 작품이고 제가 작품을 하나 산 느낌? <laughs> 시간에 따라 풍경이 바뀌니까 자연 풍경, 이 노을 풍경이 곧 작품이 돼서 일에 집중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너무 이제 감탄하면서 보거든요. 불 켜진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트메신저 이소영 작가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주에 전시를 하나 다녀왔는데 그 전시에 제 소장품을 빌려줬었거든요. 그래서 그 전시 소개와 컬렉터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소장품을 미술관에 대여해 줄 때 어떠한 과정을 거치게 되는지, 그리고 아트 collecting을 하면서 본인이 소장한 작품을 미술관 전시에 대여해주면 무엇이 좋은지 그런 것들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제 책 처음 만나는 아트 컬렉팅에도 그 이야기를 좀 담았는데, 이 책은 초보 컬렉터가 아트 collecting을 딱 한 점 하기까지를 위해서 쓴 책이 아니라 collecting을 하면서도 우리가 컬렉터로서 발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담은 책이어서 미술품을 소장하고 있다가 전시에 대여해주거나 또는 더 나아가서 기증하는 이야기까지 담아봤어요. 저도 collecting 초창기엔 당연히 이런 일들을 경험하지 못하다가 한 collecting 10년 차가 넘어가니까 이런 일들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책에 보면 독보적이고 지속적인 아트 collecting을 위하여 스텝 4에 있는데요.
여기 보면 미술관에 작품을 빌려주는 일이 있나요? 378페이지에 나오고요. 대단한 컬렉터가 아니어도 작품을 기증할 수 있나요? 이 두 가지 이야기를 오늘 한번 나눠볼까 해요. 일단 미술관에 작품을 빌려주는 일은요, 의외로 collecting을 하다 보면 자주 겪게 됩니다. 보통 미술관은 모든 작품을 사서 전시를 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미술관이 가지고 있는 예산도 부족할 수 있고 이미 본인들이 사려고 했는데 개인 컬렉터가 소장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제 연락이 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작품을 collecting을 할 때 근데 이 작품 내년에 어디 어디 나라에서 전시해야 되는데 전시 마치고 보내드려도 될까요? 라고 묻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작품도 이력서가 있습니다. 제 책을 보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provenance라고 작품이 어디서 전시했는지 그 이력서가 있는데 그 이력서에 내가 소장한 작품의 전시 이력이 하나 더 생기는 거니까 컬렉터에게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에 작품이 와서 걸려 있다가 이제 미술관으로 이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큐레이터들이 어떠한 주제에 맞게 전시를 하는데, 아, 이 작품이 정말 필요한데 이 작품이 어딨지? 하고 이제 작가에게 물어보면 작가가 아, 누구누구 컬렉터가 이거 소장하고 있다, 어디에 있다라고 알려주면 이제 그때 연락이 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번 조효리 작가 같은 경우에 작년에 개인전, 조효리 작가의 개인전이 갤러리 아노브에서 열렸었고 그때 제가 유튜브에 올렸었어요. 그래서 아마 어쩌면 제 유튜브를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저거 이소영 작가가 피자집 위에 있는 갤러리라고 하면서 소개했었고 그때 작품 샀던 것 같은데 하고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겠어요. 혹시 기억 안 나시면 제가 여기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때 제가 좀 그 전시에 해당하는 메인 작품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좋아서 샀고 집에 한 1년 넘게 컴퓨터 방에 걸려 있었고 그러다가 얼마 전에 두산아트센터에서 이제 기획전이 열리는데 이 작가의 작품이 필요하다고 해서 이제 빌려주게 되었습니다. 보통 큐레이터 분들한테 메일이 오고요. 대부분의 컬렉터들이 반가워하고 고마워합니다. 우리 집을 떠나서 작품이 이동하는 게 조금 걱정은 되죠. 혹시나 작품이 손상되거나 파손되진 않을까. 근데 이를 위해서 미술관들은 보험을 들어놓고요. 스태프들도 다 있고 최대한 안전하게 컬렉터의 작품을 이동을 시킵니다. art handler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작품을 가져가요. 제가 그날 아침에 저희 집이 이제 공사 중이어서 임시집에 거처하면서 작품을 보냈는데 그때 영상도 좀 찍어놨거든요.
지금 작품을 제가 보냈고요. 어떤 작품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조효리 작가의 개인전 때 제가 샀던 작품이어서 유튜브에 올린 적이 있는데요. 작년에 샀네요. 작년에 산 작품인데 이제 미술관에서 전시가 있어서, 그룹전이 있어서 빌려주게 되었습니다. 어떤 미술관인지는 제가 아직은 오픈할 수 없어서 이렇게 보면 위 작품을 인수인계했고 인수증을 받습니다. 사전에 이런 것들은 다 내용이 저에게 메일로 미술관 관계자가 전달을 해주시고요. 어떠한 미술관으로 가는지도 위에 이렇게 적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보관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큐레이터 분한테 연락이 오면 이제 문서가 있습니다. 작품 이제 대여 증서라고 해서 미술관마다 형식은 조금 다를 수 있지만 대부분 공통점이 전시 제목, 전시 기간, 대여 기간, 그다음에 보험 여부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확인서, 동의서 이런 것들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 내가 미술 작품을 소장하고 있는데 미술관 전시에서 나에게 작품을 빌려달라고 한다. 그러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또 더 많은 분들이 전시를 보면 좋잖아요. 그래서 대여해 주시는 것도 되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제가 378쪽을 펴볼게요. 미술품 대여는 개인 컬렉터가 미술품을 여러 점 소장하다 보면 만나게 되는 일이다. 우선 해당 미술관에서 작품을 전시했던 갤러리를 통해 직접적 대여 요청서가 온다. 이번에는 저는 저에게 직접 왔지만 예전에는 제가 작품을 샀던 갤러리에게 미술관이 연락을 했고 그 갤러리가 다 문서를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또 전시 작품 대여 계약서에는 전시의 명칭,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전시의 명칭, 전시 장소, 전시 기간 및 대여의 기간. 전시 기간보다 대여 기간이 좀 더 깁니다. 왜냐하면 앞뒤로 설치도 해야 하고 이동도 해야 하고요. 그다음에 운송 역시 미술품 전문 운송업체에 맡긴다는 내용, 전시의 도록, 홍보, 전시의 도록이나 홍보에 제 작품이 사용될 경우 소장자에게 그런 것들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 전시 말고 그 이전 또 미술관 전시에서는 조각 작품을 빌려준 적이 있었는데 조각 작품을 빌려주고 나서 제가 해당 미술관에 전시를 이제 보러 가게 됐어요. 보통 아, 소장자님 전시가 열리니까 보러 오세요 하고 이제 갑니다. 근데 갔는데 저희 회사에 있는 것보다 훨씬 멋있었어요. 그래서 결국엔 저는
제가 소장하고 있는 작품을 미술관에 대여해 줘보니 너무 미술관에 있는 게 훨씬 멋있어서 더 나아가서는 기증까지 하게 된 경우예요. 같은 미술관에는 기증을 안 했고 그때 해당 미술관은 개인 기증은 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이제 친한 갤러리 디렉터에게 아, 나 누구누구 작가의 작품이 참 좋은데 우리 집에 있는 것도 좋지만 미술관에 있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다. 이 시기 이 작가는 되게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다. 이랬더니 본인이 알고 있는 미술관 관장님이 때마침 그 작가에 대해 관심이 많으니 이제 기증을 해보는 거 어떻겠냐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대구미술관에 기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대구미술관에 이제 친구들이 가면 거기에 이소영 이름이 있다고, 이게 작품을 기증한 분들에게는 고마우니까 이제 기증자 명단에 넣어주거든요.
Tick tock, the clock keeps ticking. I don't know what I should do, and I wish you would be right here with me.
근데 제가 뭐 엄청나게 위대한 부유한 재벌도 아니고 유명한 사람도 아니지만 그냥 이제 40살이 된 젊은 컬렉터가 미술관에 기증을 하게 된 데까지는 전시 작품을 전시회에 제가 소장한 작품을 대여해 줘봤기 때문에 그 경험이 너무 좋아서 아, 우리 집에 있는 것보다 이 작품은 미술관에 있는 게 낫겠다 하면서 살면서 기증을 한 예예요. 많은 분들이 미술관의 작품을 기증하는 것은 아주 위대한 기업인들만 하는 줄 아는데요. 물론 그런 분들도 많지만 저는 그냥 개인 컬렉터가 충분히 기증할 마음이 있으면 기증을 하면서 collecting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도 좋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 대구미술관 최은주 관장님하고 미술 작품을 미술관에 기증하는 것은 어떠한 절차가 있는지 이야기 나눈 유튜브가 또 있어요. 그것도 제가 더보기 칸에 넣어 놓을 테니 궁금하신 분은 살펴보시면 좋습니다. 실제 이제 월급쟁이 컬렉터 되다라는 책에도 이 미야스 다이스케 역시 미술관에 작품을 기증하거나 대여해줬던 이야기를 사례로 많이 적었어서 저도 과거의 선배 컬렉터들을 통해 이제 배우게 된 거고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있어요. 도대체 그럼 전시에 본인의 소장품을 빌려주면 대여비를 얼마나 받느냐? 근데 좀 아쉽지만 솔직히 말하면 대여비를 주지 않습니다. 책에도 적어놨어요. 나뿐 아니라 여러 컬렉터 역시 국공립미술관에 작품을 빌려줬을 때 대여비를 주지 않았다고 한다. 즉, 받지 않습니다. 금전적인 이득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 다만 컬렉터의 삶에 있어서 잊지 못할 좋은 경험을 선물하고 작품에게는 좋은 이력이 생기기에 그것이 금전적 이득보다 크다.
이유는 국공립미술관이나 기업미술관이 다 예산이 있기 때문에 전시회에 컬렉터가 작품을 빌려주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서로에게 좋은 일이거든요. 그래서 대여비는 보통은 주지 않고 대신에 좀 조심해야 할 점을 제가 적었어요. 작품의 컨디션이다. 내가 볼 수 없는 환경에 장시간 작품이 놓여있게 되므로 전시를 진행할 곳의 스텝이나 안전요원 등에 대해 확인할 필요가 있다. 또 작품이 빌려주고 돌아왔을 때 바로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이상이 있을 때 얼른 여쭤보고 복원을 한다거나 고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에 보면 제가 아주 친절하게 전시 작품 대여 계약서에 이미지까지 넣어놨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런 부분 보시면 되고, 해외 전시에 빌려줄 경우에도 이렇게 문서가 있습니다. 작품 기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되게 인상 깊었던 말이 미술관 관장이 가장 열심히 해야 하는 일을 최은주 관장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컬렉터들에게 기증을 유도하는 일이다. 그리고 사람도 운명이 있듯이 작품도 운명이 있기 때문에 종국에는 작품이라는 존재가 가장 편하게 몸을 누일 수 있는 장소성의 의미가 가장 극대화되는 곳이 바로 미술관이다. 작품을 기증한다는 것은 작품의 의미가 재해석되는 일이자 의미를 넘어서 새로운 가치가 생성되는 일이기도 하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작품이 다 기증을 받아주는 건 아닙니다. 기증 절차는 처음에 작품 기증에 대한 의향을 밝히고 기증 의향서를 제출하고 심의 기간을 가집니다. 그러고 나서 심의에 통과가 되면 기증을 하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collecting을 하면서 의외로 한국의 젊은 작가들의 개인전에서 좀 메인이 되는 작품들을 collecting을 하다 보면 그런 작품들이 의외로 대여 소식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대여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기증한 경우인데 아직은 저도 살아갈 날들이 많겠지만 collecting을 하다 보면 작품이 집에 정말 많이 쌓이잖아요. 저희 집도 작품이 많아서 수장고까지 따로 만들고 했는데 그러다 보면 어떠한 특이한 형태의 조각 또는 이 동시대의 이 작가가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미술 작품은 용기를 내서 한번 미술관에 기증을 해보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개인이 작품을 소장하는 것도 좋지만 지금 이 시대에 내가 가진 작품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느낀다면 보다 멀리 오래 많은 사람이 볼 수 있도록 미술관에 기증하는 일도 컬렉터들에게는 또 다른 기쁨이다. 나는 앞으로도 작품을 소장하다가 미술관에 있는 것이 더 의미 있다고 생각되며 기꺼이 기증하는 컬렉터의 삶을 살아가고 싶다라고 책에 적었는데 혹시나 또 말씀드리지만 제가 엄청나게 대단하고 엄청나게 부유해서 그런 게 절대 아니라 어느 날 우리 집에 있었던 작품이 미술관에 가보니 미술관에 있는 모습이 더 멋있었을 때 이런 마음이 들었다고 거듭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작가에게도 자신의 작품이 개인 컬렉터의 집에 있는 것도 좋지만 미술관에 있는 것도 참 의미가 있잖아요. 미술관에 작품이 소장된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 작가님에게 작가님 역시 상당히 기뻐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일하다가 지난주에 봤던 전시가 좀 저한테도 또 의미도 있고 제 소장품이 대여도 돼서 기쁜 마음에 영상을 켰고, 나머지 전시 영상도 제가 올리고 또 제가 교토 다녀왔어요. 그래서 아트 콜라보레이션 교토라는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아트페어도 유튜브에 올릴 예정이고,
Little bit jealous, haven't told my friends we ended it. Yeah, I know that it's wrong. Maybe it's a little bit selfish calling you up when I'm wasted.
또 로사로이전 지금 열리고 있죠. 그것도 좀 편집 중이고, 편집하고 있는 것들이 좀 많은데 빠르게 빠르게 부지런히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이 공사를 했잖아요. 그래서 공사하고 나서 구석구석 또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화장실엔 어떤 작품이 있는지, 안방에는 어떤 작품이 있는지 그런 것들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Tick tock, the clock keeps ticking. I don't know what I should do, and I wish you would be right here with me. My mind is filled with pictures of when we used to dance, but now I don't know where you are. I miss you so bad, won't you come back to me? I've got you in my head, you're all that I see. I've lost all my chances, I know that I am too late. I'm thinking of you, I'm thinking of you, I'm thinking of you. Wondering if you're thinking about me too. Now it's too late, now it's too late. I'm out of time, but I'm still thinking of you. My heart keeps on bleeding. I have scars that won't stop healing. They're all there because of you. It's my fault, I messed it up, and I should have Treated you much better, so much better. I miss you so bad, won't you come back to me? I've got you in my head, you're all that I see. I've lost all my chances, I know that I am too late. I'm thinking of you, I'm thinking of you, I'm thinking of you. Wondering if you're thinking about me too. Now it's too late, I know it's too late. I'm out of time.